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 주가가 최근 조정을 좀 크게 받았는데요. 완전 바닥 구간에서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SK오션플랜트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가 에스케이그룹의 매각 가능성 때문에 좀 불안감이 컸어요. 이거 문제가 있어서 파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었는데 시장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오히려 에스케이를 떼면 그동안 막혀있던 방산이라든지 또 에스케이오션플랜트가 집중하는 조선이라든지 요런 쪽 투자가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에스케이는 지금 반도체, 그 다음에 에이아이, 에너지 중심으로 사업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익성이 좀 낮거나 비핵심 사업들을 정리하고 있거든요. 에스케이오션플랜트도 여기에 포함이 됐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에스케이그룹에 편입된 다음에 오히려 적극적인 투자나 지원은 없었거든요. 그러면 새로운 주인이 나타나면 에스케이가 그동안 손대지 못했던 요 해상풍력, 그 다음에 요 조선, 뭐 함정 엠알오, 그 다음 방산, 해상풍력 요런 관련 사업이 더욱더 빠르게 추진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오션플랜트는 원래 삼강 엠엔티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었거든요. 이 회사의 주력은 딱 두 가지예요. 자, 해상풍력의 하부 구조물을 제작하는 거, 바다 위에 풍력 터빈을 세울 수 있도록 요 기초 구조물 있잖아요. 요거 여기에 이제 터빈이 달리는 거고, 요 구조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면, 자, 에스케이오션플랜트 해상풍력 수주가 재개가 기대가 된다. 요런 모멘텀, 그죠? 바다 위 풍력 터빈을 세울 수 있는 해상풍력의 하부 구조물을 만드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 미국 해군 엠알오 일 호 사업자 기대되는 정도로 함정 유지보수, 해양 특수 구조물 같은 군 관련 프로젝트에도 참여한 이력이 있어서 조선이나 방산 엠알오 모멘텀도 갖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신재생 에너지 테마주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 조선이나 엠알오, 그 다음에 해상 풍력까지 엮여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시장에서 최근에 크게 퍼졌던 이슈 뭐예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우리나라 해상풍력에 얼마 이십조 원을 투자한다. 투자 분야는 세 가지예요. 초대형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하는 거, 재생에너지 및 전력망 인프라 투자하는 거, 탄소중립 에너지 솔루션 투자하는 거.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엄청난 전력을 사용하잖아요. 전력망 필요하고 원전 바로 안 되니까 결국에는 해상풍력, 태양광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오션플랜트 같은 해상풍력 인프라 기업들이 블랙록의 이십조 원 투자 수혜 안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매각 소식이 노이즈가 되다 보니까 조정을 크게 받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에서는 에스케이그룹은 반도체랑 에이아이에 집중하고 있고 비핵심 자산은 매각하고 있고 그동안 에스케이 안에서 조선이나 방산 쪽 투자는 거의 다 정체가 됐다. 그러면 새로운 전략적 투자자가 해상풍력, 그쵸? 그 다음에 요 엠알오, 조선 엠알오 요 사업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에스케이오션플랜트의 재료가 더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한미 정상회담 에이펙에서 열리잖아요. 그럼 조선업 협력, 엠알오, 그 다음에 방산, 수출 확대 논의까지 겹치면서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상풍력 플러스 미 해군 엠알오 사업, 이 두 가지 모멘텀으로 주가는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누구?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또 여기 바닥, 여기 바닥 다지고 나서 이제 반등이 나올 차례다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 이만 이천 원대거든요. 일 차 목표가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해상풍력, 그 다음에 미 해군 엠알오 관련된 수혜주로 에스케이오션플랜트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조선 관련주 삼영엠텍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자, 보세요. 삼영엠텍 이거 어떻게 됐다? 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시월 십육일이죠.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수익 날만한 종목 찝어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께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자, 시월 십오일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한라캐스트. 요거 오늘도 급등 나왔는데 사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또 찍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십사일에는 새빗켐, 그쵸? 새빗켐 강조 드려서 요때죠, 요때. 영 퍼센트에서 구 점 구 퍼센트까지. 그 다음 오늘도 또 급등이 나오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니온 추천드렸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한미반도체 시월 십일 자, 보시면 시월 십일 요때죠. 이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자, 매일마다 장전에 어떤 종목 여러분 오늘 매수해야 될지 매일마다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구이이 팔이칠삼 번으로 뭐라고 숫자 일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one pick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매일마다 문자로 뭐 한국 피아이엠 연휴 전에도 에머리치, 지투지바이오, 일동제약, 에이아이코리아, 샤페론, 에스투더블유, 한라캐스트, 아이티캡 매일마다 다 수익이 났거든요. 자, 요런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근데 나는 이거 텔레그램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일한 종목, 동일한 one pick 종목도 문자로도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문자로 one pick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동일해요. 참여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one pick 종목 여러분께 문자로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잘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